짜자잔. 와, 조금 작은 친구인데요. 징거미새우 친구는요, 이렇게 가재 친구처럼 집게집게가 있어요. 징거미새우. 집게 집게 징거미 새우를 잡으러 왔습니다. 다같이 우리 오글리와 함께 우리 징거미 친구는 어디에 있는지 집게 집게 징거미 찾아보러 가시지요. 집게 집게 징거미 친구는 어디에 있을까? 커다란 돌을 들고 징거미 친구야 어딨어? 잡았어. 드디어 잡았어 여기. 아. 짜자잔. 와, 조금 작은 친구인데요. 징거미새우 친구는요, 이렇게 가재 친구처럼 집게집게가 있어요. 징거미새우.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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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집게 집게가 있는 나는요, 징거미새우. 진짜 찾기 너무너무 힘든 첫 번째 징거미 새우입니다. 짜자잔. 우리 지난번에 봤었던 그 줄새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새뱅이새우 있었고요. 그리고 이 징거미새우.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새우 친구들입니다. 자, 진짜 새우. 아, 아쉽게도 집게집게가 있는 징거미 새우는 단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지금 손이 너무 추워요, 지금. 지금 너무 추워서 오늘 더 이상 못 잡을 것 같고요. 오늘은 다슬기와 그리고 커다란, 오, 진짜 큰 우렁이에요, 우렁이. 논에서 볼 수 있고 강에서 하천에서 볼 수 있는 우렁이 두 친구들도요, 이렇게 세 마리나 잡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 하천에 있는 청소부 친구죠. 우리 다슬기. 와, 청소부 친구 다슬기도 이렇게 많이 잡았습니다. 제법 큰 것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 제일 중요한 주인공 징거미 새우 친구입니다. 오, 와, 이렇게, 우와, 뒤로 뒤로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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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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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는 우리 집게집게 징거미 잡았다.
물속에 살고 있는 우리 징거미 친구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징거미예요. 저는 물속에 살고 있는 작은 벌레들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또 죽어있는 물고기들도 좋아한답니다. 암냠냠냠냠냠냠냠.
친구들, 오글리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나는 징거미. 뿌이.